집 앞에서 놀던 어떤 아이가 갑자기 자동차에 치여서 숨을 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가 어떻게 나에게 일어날 수 있나? 그 귀여운 어린 자식, 목숨을 잃을 뻔하다가 살아났을 때 그 가족, 그 부모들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평생 담배는 입에 대보지도 않고 살았는데 그런데 폐암에 걸렸다. 그럴 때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몸을 아끼지 않고 밤낮 없이 수고하고 힘써서 일했는데 어떻게 나는 직장에서 해고를 당한다는 말인가? 이런 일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평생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나서 퇴직을 해서 그 퇴직금을 가지고 한번 좀 어디다 투자를 해보자, 안전한 곳이라고 믿고 투자를 했는데 몽땅 사기를 당하고 말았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집안에 같이 살고 있는 아내는 돈이 부족하다고 청구서 온 것들을 흔들어대면서 이렇게 언제까지 우리가 가난뱅이로 살아야 되겠느냐고 소리칠 때 여러분들 마음에 어떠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살았는데 인생은 내 계획대로 되지를 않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라고 묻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 그렇게 묻지만, 그렇게 묻고 묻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실 때가 있는 것이죠. 사업이 한국에서 잘 안 돼서 모든 것을 이제 다 싸들고 남은 재산을 가지고 중국 우한에 가서 의류 공장을 차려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이제 좀 사업이 잘 돼서 수출도 하고 한국으로도 보내고 미국으로도 보내고 그러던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터져서 거기에 또 감염이 돼서 거기서 나오지도 못하고 있는 격리돼 버린 그 사장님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오늘 읽은 본문 18장 20절 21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기 고통소리가 이 본문 속에 들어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 속에 죄악으로 받는 고통이든 그렇지 않든 고통이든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하기를 그 땅이 고통을 부르짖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관영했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죄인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통을 받는다라고 소리 지른 것이 아니고요. 인간이 죄악 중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아름다운 땅 소돔과 고모라를 mess up 시켜서 그 땅이, 하나님의 피조물 된 그 땅이 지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고통당하는 소리를 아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아프다라는 것입니다. 인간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을 전부 다 못쓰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에서 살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 너무나 추악하고 그 땅에서 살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 도저히 하나님이 원하시던 그런 삶이 아니라고 그 땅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고, 하나님은 그 땅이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시는 말씀이, 그렇다면 내가 직접 내려가서 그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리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인간이 땅을 더럽혔다라는 것이죠. 인간이 더럽혀진 그 땅이 지금 통곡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신음소리를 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이 그 부르짖는 그 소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직접 내가 내려가서 살펴보리라 하고 직접 내려오신 거예요. 중국의 우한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지기 시작했잖아요. 사람들이 죽어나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바이러스가 번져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말해요. 중국이 우한이라는 도시 전체를 기독교를 핍박하는 시범 지역으로 지정을 해서 불도저로 거기에 있는 교회들을 밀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공안원들이 들어와서 CCTV를 전부 다 설치를 하고, 우리가 이 교회에 오늘부터 상주해서 너희들이 하는 설교나 너희들이 하는 행동을 다 감시를 할 테니까 우리에게 사무실을 한 칸 내줘라 라고 요구를 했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그들은 그냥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잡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하나님이 우한을 그것 때문에 심판하시는 것이구나라고 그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한국은 왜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대구는, 경상도 대구는 왜 무엇을 잘못했길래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심하게 번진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우한을 심판하는 것이라면, 그렇다면 한국의 경상도의 그 대구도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심판하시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중입니까? 미국에도 이제 이스라엘이나 한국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고통당하게 될 것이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미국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잘못했길래 그런 심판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까? 만약에 여러분의 가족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음을 당했다면, 그러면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에 걸려든 것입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잘못해서 그렇게 된 것이냐고요. 신천지가 우한에서 종교 집회를 열고 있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지기 시작했다고 사람들은 말해요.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신천지를 심판하시기 시작하신 것입니까?
그래서 신천지가 있는 곳마다 모두 그 도시를 다 심판해 버리시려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신천지의 이만희는 교주입니다. 우리처럼 신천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라고 믿지 않아요. 예수의 영이 어느 날 자기한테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는 예수와 똑같은 구원자다라는 것이에요. 나를 통해서 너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말도 안 되는 교리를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포섭해서 하나님이 아닌 이만희 자신을 그 신봉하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서 신천지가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중심에 지금 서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신천지를 심판하시는 것일까요? 라는 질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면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중국의 우한에 예수의 복음을 들고 가서 수고하시던 헌신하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역을 했던 그 선교사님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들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어서 죽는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죄악의 도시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애매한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는 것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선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란 말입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왜 억울하게 죄인들과 함께 죽어야만 된단 말입니까? 한국의 대구에 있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과 그 교회들은 왜 억울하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야 하는 것이냐고요. 하나님의 심판 날에 무슨 기준이 작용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세상을 심판하신다면 거기에 있는 하나님의 기준은 무엇이냐고요? 잘 믿었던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을 잘 믿고 선하게 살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며 살았던 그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심판의 그 그룹들과 함께 죽음을 당하고 멸망당해야 되느냐 말입니다. 최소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가 분명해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이 억울하게 고통을 당하거나 죽음을 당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니냐고요. 한 분도 대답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믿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동성애자가 수도 없이 많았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 전체를 불로 싹 태워버리는 심판을 하신다면 그곳에 동성애자가 아니고 하나님을 잘 믿고 살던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들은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18장 23절 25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아브라함의 이 말에 저는 전격적으로 동의합니다. 그의 말은 너무나 당연한 말이잖아요. 그의 말에는 한치의 오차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말에 무엇이라고 대답을 하시나요? 18장 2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이러셨거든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지금부터 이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네가 하는 말을 내가 이해를 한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네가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가서 의인 50명을 한번 찾아내 봐라. 그러면 내가 찾아낸 그 의인 50명만 네가 찾아낸다면 그러면 내가 그 땅을 용서하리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래 의인 50을 네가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찾으면, 내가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의인 50을 내가 찾아내면, 그렇다면 그 50을 찾아낼 수 있으면 내가 그 땅을 전체를 용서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의인을 찾으실 때에 인간의 기준으로 의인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찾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50명이 채워지면 그 땅을 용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의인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선하게 사는 사람일까요? 윤리 도덕적으로 흠집이 없는 그런 사람일까요? 남의 신세를 지지 않고도 살만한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의인의 기준은 과연 또 무엇이고 인간이 생각하는 의인의 기준과 하나님의 의인의 기준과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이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잠시 성경을 보면 잠시 좀 그 느낌이 그래요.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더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조금 목소리를 낮추고 이제 그렇게 말합니다. 5명을 깎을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45명의 하나님의 기준으로 찾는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45명의 의인들을 찾으시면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45명을 찾으면 내가 또 멸하지 아니하리라 그러셨어요.
가만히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있던 아브라함이 그럼 또 40명만 찾으면 그렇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래 맞아, 40명만 찾는다면 내가 멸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확신 있게 하나님이 대답을 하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또 기를 죽이면서 30명만 찾으면 어떻겠어요? 그리고 나서 또 20명만 찾으면 어떻겠어요? 그리고 나서 또 10명만 찾으면 어떻겠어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의인이 과연 그곳에 살고 있을까라는 질문을 본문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셨고 아브라함도 소돔과 고모라에는 의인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끝에 가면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각기 갈 길로 갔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딜을 했지만 그러나 그 딜은 깨졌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결국 10명만 찾아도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실 것입니까? 라고 말하는 아브라함은 지금 거의 울음이 터질 지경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왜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렸을까요? 그의 사랑하는 조카 롯이 그곳에 가 있기 때문이지요. 롯의 아내를 또 생각했을 것입니다. 롯의 두 딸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살고 있는 그 사위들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죄악 중에 살고 있는 가족들, 죄악이 관영한 곳에서 그 죄악 속에 묻혀서 살아가고 있는 그 롯의 가족들을 아브라함은 불쌍하게 여기고 긍휼하게 여기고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그들을 구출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사정하며 매어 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50이 45로 줄고 45가 또 40으로 줄어들고 40이 30으로 줄어들고 30이 20으로 줄어들고 20이 또 10으로 줄어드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성경 속에 한 가지 기가 막힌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곳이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든지 아니면 죄악이 관영한 곳이든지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다볼 때는 모두가 다 이 세상은 죄인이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의롭다 칭함받은 자들이 그곳에 있을 뿐이에요. 저와 여러분처럼 죄인이지만 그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힘 당하시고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예수를 믿는 자들, 그래서 예수의 보혈로 깨끗게 되고 예수가 입혀준 새 옷을 입어서 우리 속에는 스틸 그냥 죄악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롭다라고 칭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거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의롭다 칭함받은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 두 그룹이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의로워서 의인이라 칭함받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어주셨기 때문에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덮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흰옷을, 깨끗한 흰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고, 우리 속에는 아직도 죄악이 움직이고 있지만 시시때때로 예수를 믿는데도 아직도 미운 생각이 들고, 아직도 용서하지 못하는 왼수 같은 사람이 눈에 보이고, 아직도 저 사람만 만나면 치가 떨리고 다시는 상대하고 싶지 않고, 아직도 시험과 유혹이 오면 거기다 내 자신을 슬쩍 던져버리고 싶은 그런 죄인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속에 있는 죄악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겉에 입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입혀준 그 옷을 보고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우한이라는 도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수밖에 없습니다. 포교한다는 이유로 바이러스를 전국에 퍼뜨리고 다니는 신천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기까지 생각해서 되는 건 아니죠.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이 재앙 앞에서, 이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이 재앙 앞에서 오셔서 심판이요 죽음이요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심판으로부터 제외됐다라는 것입니다. 해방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 길은 그 심판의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우리는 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신약시대에서 벌어지는 이 세상 곳곳에 일어나는 이 재앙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살 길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오늘 바이러스 공포에 두려워 떨고 있는 상황에서 이 상황을 잠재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는 깨닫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번 기회에 모든 신천지가 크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19장에 가면 소돔과 고모라는 이제 불에 타버리고 불타는 소돔과 고모라를 멀리서 바라보고 있는 애처로운 한 사람의 모습이 거기 그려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이 거기 있는 것입니다. 제발 롯의 가족만은 살려주십시오라고 생각하며 안타까운 마음으로 연기가 솟구쳐 오르는 그 소돔과 고모라를 그는 바라보고 서 있습니다. 내 조카가 과연 살아날 것인가? 하나님께서 그를 살려줄 것인가? 그날 롯이 소돔으로 행하면서 먼저 저 좋은 푸른 초원으로 내가 먼저 택하라고 그래서 간 건데, 그런데 그날 내가 그를 붙잡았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냥 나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살자고 붙잡았으면 그가 이런 심판을 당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라고 그 아브라함은 아마 그 언덕에서 후회하고 있었을 것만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셨는지 롯의 가족을 구출해 주셨어요.
그의 사위들은 따라 나오질 않았지만, 그러나 롯과 그의 아내와 그리고 두 딸은 이제 피신을 나오게 됐던 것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집에 찾아왔던 그 천사들이 그 롯의 집에 가서 그들을 피신시켜 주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롯의 아내는 불행하게도 도망 나오다가 재물에 미련이 많아서, 두고 온 것이 너무나 많아서, 사랑하는 가족들은 앞으로 가고 있는데 그는 엉뚱한 곳에 미련이 많아서 뒤를 쳐다보는 순간 소금 기둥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성경 속에서 우리가 아주 귀중한 메시지를 잘 끄집어낼 수가 있는데 뭐냐면, 롯의 가족들이 그날 그렇게 해서 피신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간 곳은 어디예요? 소알이라고 하는 작은 그 마을인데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그 두 딸과 롯만 살아서 이제 나온 것 아닙니까? 그 두 딸이 어디서 배웠는지, 어디서 그런 생각을 했는지, 그 동네에 살 때 무엇인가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남자가 없으니까 이제 우리 아버지하고 잠을 자서 우리가 즐기자. 그래서 그날 두 딸이 다 임신을 해가지고 누가 나옵니까? 거기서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이 나오는 거예요. 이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은요, 그래서 죄의 태상이 되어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모든 길에 나타나가지고 이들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그 하나님의 역사에 대적하는 그런 후손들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영향권 안에 들어갔다가 나온다고 해도 그게 쉽지 않아요. 죄의 영향을 받으면 죄의 영향권 안에 있던 그런 것들이 우리의 앞으로 장래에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자리들을 계속해서 영향력을 미치려고 한다는 것이죠. 사단이 계속해서 그 옛날 기억들을 자꾸만 자꾸만 뒤집어내고, 그래서 자꾸 거기에 매여 살게 만들어버리고, 그래서 우리 삶의 주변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믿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나아가고 싶은데도 옛날에 그 죄에 그 물들었던 그 흔적들이 자꾸만 나의 모습을 자꾸만 그쪽으로 인도해 가려고 하고 그런다 이거죠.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를 불태워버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이해할 수가 있어요. 죄의 씨를 말려버리려 하셨던 것이에요. 50명의 의인만 있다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치 말아 주십시오 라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그렇게 간절히 요청을 했어요. 조카 롯을 살리고 싶었을 것이에요. 45명의 의인만 있다면 멸망치 말아달라고 합니다. 40명만 있다면, 30명만 있다면, 20명만 있다면, 그리고 10명만 있다면. 그런데요, 성경은 거기서 끝났지만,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이 그날 아브라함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여러분이 그날 아브라함이었다면 하나님께 한 번 더 요청을 하시지 않겠습니까?
한 명만, 한 명만 의인이 있다면 살려주십시오. 한 명만 의인이 있다면 그 소돔과 고모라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모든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만 있다면, 그러니까 하나님 한 명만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라고 더 한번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멸망치 멸절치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날에 단 한 명도 소돔과 고모라에는 하나님이 보시는 의인은 없었어요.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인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생기죠. 죄인들의 죄를 덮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대신 대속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의 죄를 대신 지고 죽어줄 희생양 같은 제물이 그 한 명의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소망이 없었던 것이거든요. 심판과 멸망밖에는 다른 것이 할 것이 없었어요. 성경은 지금 구약에서, 성경은 본문은 구약에 있으나 그러나 무엇을 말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은 구약에서 신약으로 지금 건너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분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소돔과 고모라의 그 죄를 대신 지고 죽어줄 예수 그리스도 그 희생양, 그분만 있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18장 20절 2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러분, 구약에서는 그날 하나님이 죄악된 세상에 직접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가보시고 심판하시고 끝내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나 신약에서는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 예수를 죄악된 세상에 직접 죄인의 모습으로 내려보내셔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속하신 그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인들에게 죽음에서 생명으로 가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과 신약의 다른 점이죠.
다 같은 말씀인데 이 속에서 우리는 예수를 보는 것입니다. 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볼 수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재앙들 앞에서 우리는 그래서 예수를 바라보아야 해결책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은 오늘 예수를 믿으라는 경고를 계속해서 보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교회를 불도저로 밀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에요. 예수를 구원자로 믿는 교회들을 깨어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천지 추수꾼들이 들어와서 왜 예수를 신실하게 믿는 구원자로 믿는 그 교회들을 깨버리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할 수 없는 짓이라는 것이에요. 죽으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그 예수를 믿는 것, 오늘 이것만이 해결책이라고. 그래서 그렇지 못했던 자들은 이 하나님의 경고를 받으라고, 그 재앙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 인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예수 앞으로 돌아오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중심에 있는 가정은 절대로 멸망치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중심에 있는 교회는 절대로 멸망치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중심에 있는 도시는 절대로 멸망치 않습니다. 예수가 중심에 있는 나라는 절대로 멸망치 아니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장 한국에 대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두려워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교회들이 과연 이 시점에서 예수를 어떻게 믿을 것인가라는 거죠. 그들의 교회 가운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중심에 서서 오늘 이 재앙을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붙잡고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가기를 힘쓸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 그것이에요. 예수가 중심에 있는 교회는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에요. 잭슨빌 중앙침례교회가 정말로 예수 중심의 교회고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이라면 절대로 우리는 멸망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지금 온 세상에 하나님은 예수가 누구신지를 보여주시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가 중심에 있는 도시는 멸망치 아니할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에서 살아나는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명히 하나님은 오늘도 이 약속을 지키고 계신데요. 로마서 8장입니다. 38절 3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혼자 읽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코로나 바이러스 19라고 할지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로 믿는 자들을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입니다. 세상은 온통 어지럽습니다. 세상은 죄악 가운데 재앙을 불러왔어요. 그렇죠? 세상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재앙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이제 오직 예수를 제대로 한번 믿는 것입니다. 어정쩡하게 믿어왔던 자들이 제대로 한번 믿어보는 것입니다. 이곳저곳 온 세상에 재앙의 소식이 가득한 이 시기를 지나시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우리는 더욱 주 예수를 단단히 한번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7절 다 같이 한번 읽으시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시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